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일 호로 지정된 이곳. 선현들의 위패가 모셔진 대성전과 유교교육이 이루어지던 명륜당까지 칠백여 년의 역사가 깃든 수원 향교인데요. 이곳에 특별한 임무를 가진 사람들이 찾았습니다. 무언가를 기록하며 꼼꼼히 향교를 살피는데요.
많이 상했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지금.
어, 훼손된 곳이 없나 모니터링하고 있었어요.
문화재 보존을 위해 자원봉사에 나선 문화재 지킴이들, 문화재 모니터링과 주변 정화 활동으로 우리의 것을 가꾸고 있는데요.
문화재 민간 참여 활성화 사업으로 실시되고 있는 문화재 지킴이는 올해 구억 오천만 원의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운영되고 있는데요. 많은 문화재를 문화재 지킴이와 함께 관리하고 있습니다.
소외된 문화재를 발굴하고 홍보하는 것도 문화재 지킴이의 몫입니다.
다양한 문화재를 우리 손으로 보존할 수 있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앞으로 이런 활동이 꾸준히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